시편 2편 30초로 배우기. 네, 시편 2편 장르는 왕의 시편이라고 불립니다. 왕의 즉위행사에 낭송 혹은 노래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징, 이 시편은 야훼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왕에 대한 도전이 무익함을 보여줍니다. 특징적인 구절로는 1절이 있습니다. 무슨 까닭으로 설쳐대는가요, 민족들이? 백성들이 떠들어대는가요, 헛되이? 문학적, 신학적 특징은 왕에게 주는 교훈시라고 시편 1편을 이해한다면 시편은 5권의 토라라고 불립니다. 왕의 즉위를 찬양하는 시편 2편을 1편, 2편과 함께 하나의 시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1장 1절과 2장 6절에 공통적으로 아슈레이라고 하는 행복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함께 등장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참고문헌은 도널드 K. 베리의 An Introduction to Wisdom and Poetry of the Old Testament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